뭐, 고, 어, 왜, 왜, 왜.
야, 동희야, 가디건이 참 요즘에는 다양하게 나온다.
어떻게 나오는데?
어? 가디건이 뭐 단추도 달린 것도 나오고 카라 달린 것도 나오고 한데 요즘에는 이렇게 막 two-way로 해가지고 이렇게 라운드로 된 요런 가디건도 참 좋네.
음. 아, 참 괜찮네, 이런 가디건.
어, 레이어드 하기에도 진짜 예쁘고 이렇게 넥이 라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카라 있는 이 제품하고도 이제 좀 코디하기가 좋고.
음, 음. 그냥 일반 round neck이랑도 이거 흰 티랑 입어도 되고 그냥 다양하게 또 입을 수 있겠네.
그치. 어, 이게 카라가 있으면 이 카라 나오고 또 카라 나오니까 좀 이상하더라고.
맞지?
근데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 딱 뭔가 핏도 안정감 있게 좀 잡히는 느낌.
아, 약간 아우터처럼 입어도 되겠다, 이런 거는.
음.
음, 아, 쫀쫀해 보이네 또 핏이.
간절기에 딱 셔츠만 입기에는 좀 추우니까 이런 거 이제 가디건 하나 입어주면 아주 좋습니다.
음, 맞지? 따뜻하게 입어주면 좋지. 오, 딱 이런 느낌으로.
지퍼도 two-way 지퍼라서 이런 식으로 그냥 뭐 실루엣 만들어도 되고.
어, 맞지? 그냥 다 잠가도 되고 그냥 하고 싶으신 대로 다 하시면 됩니다.
다 잠가도 되고.
오, 실루엣 이쁘다, 떨어지는 거.
자, 라운드 가디건 개다이쇼.
좋습니다. 알겠습니다. 기다리겠습니다.